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우리 잠깐 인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서 조금 활동하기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들도 다들 좋아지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 부활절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부활절이 다가오는 그 모든 과정들 속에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셔서 나를 위해 돌아가셨지만 그와 동시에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또 복된 분이신가 마음으로 다시 한번 느껴보시는 그런 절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런 책이 있습니다. 맷 레드먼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요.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볼까요? The Unquenchable Worshipper라는 책이에요. 이 책이 뭐냐면은 부제가 있는데 Coming Back to the Heart of Worship, 그러니까 즉 예배의 진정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그게 부제죠. 이 책을 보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일생 동안에 항상 다시금 돌아가야 하는 자리가 있다라고 해요. 미국에서는 우리가 revisit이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다시금 그 자리를 돌아가 보는 것, 복귀해 보는 것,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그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이 맷 레드먼의 책을 보게 되면은 하나의 예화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책의 예화가 무슨 내용이냐면 레니라는 사람이 있어요. 레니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이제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앞을 보지 못하게 시력을 완전히 이제 소실하게 됩니다. 이제 앞으로 그의 인생 평생 동안에 시각 장애인으로서 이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삶을 살아야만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렌이라는 사람이 눈 시력을 잃기 전에 교회에서 여러 사역들을 했는데 그 중에 가장 열정적으로 했던 사역이 찬양을 하는 사역이었다는 거예요. 찬양 인도자로서 그가 열심히 사역했는데 시력을 잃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악보를 보지 못하고 앞에 서기도 불편할 테니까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이 레니라는 청년이 앞으로는 찬양 인도자가 할, 이 사역을 할 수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움 속에서도 이 레니는 예배의 자리를 결코 놓치지 않았습니다. 시력을 비록 잃었지만 자신이 했던 그 찬양 인도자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하길 원했어요.
그래서 그 속에서 그가 하나님을 더 기쁨으로, 더 감사한 마음으로, 또한 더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에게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 어려운 와중에서도 찬양 인도자의 자리를, 사역을 놓지 않고 오히려 이전보다 더 뜨겁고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게 되고 감동을 받게 됩니다. 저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저렇게 고난 중에 어떻게 다 포기할 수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히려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가 사람들이 궁금해하였고 또 어느 날 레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레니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제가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뜨겁게 체험했던 자리가 이 찬양 인도했던 자리입니다. 내가 이 자리를 놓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열정을 내가 놓아버리는 것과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비록 시력을 잃은 어려움이 나에게 찾아왔지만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그 자리를 내가 놓을 수 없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레니를 보게 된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더 큰 은혜를 이제 그가 찬양 인도할 때마다 받게 되었다라는 내용의 말씀, 어, 내용의 그 예화가 이 어, 맷 레드먼의 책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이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고 하나님을 체험하였던 그 순간을 우리 모두는 경험합니다. 또 그런 상황을, 순간을 다들 가지고 계시죠. 하나님을 향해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또한 뜨겁게 찬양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만족하다라는, 또한 성경을 읽을 때마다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운, 예배를 드릴 때에도 기쁘고 찬양을 할 때에도 마음이 벅차올랐던 그러한 때, 하나님을 내가 깊이 있게 만났던 그 때가 다들 있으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로 돌아가는 일들을 우리의 신앙의 긴 여정 속에서 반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야곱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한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그 명령이 무엇이냐? 바로 베델로 돌아가라라는 거예요. 베델로 돌아가라. 이 베델이라는 장소가 어떤 장소였냐 하면은 야곱이 형 에서가 야곱 자신을 죽이려고 하여서 도망가던 길에 길목에서 자, 잠을 청하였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자리가 바로 그곳이 베델이었죠. 이 베델에서 야곱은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었고 만나게 되었으며 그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지켜 보호해 줄 것이다 라는 그 확신을 경험했던 자리가 그 베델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특별하게 야곱 너희 네가 온 가족들과 함께 베델로 돌아가라 라는 명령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 베델로 돌아가라는 말씀을 지금 이 순간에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오늘 삼십오 장 이전에 삼십사 장 말씀 쭉 살펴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말씀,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냐면은 야곱의 사랑하는 딸이 이방인에게 의하여서 강간을 당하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서 야곱의 아들들이 그, 어, 범죄를 저지른 그 이방 사람을 다 멸절하는 그러한 일을 벌인 일이 오늘 삼십오 장 이전에 나와 있던 말, 이야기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야곱에게 또 야곱의 가정에게 굉장히 큰 위기와 고난의 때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사람들이 비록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들을 죄값을 묻는 것이 물론 당연할 수 있겠지만, 그로 말미암아 야곱의 가족들이 주변에 있었던 많은 이방 민족들에게 타겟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우리 중에 한 민족을 다 멸절시킨 사람들이다. 저 사람들과 우리가 가까이 하면 안 되고 오히려 저들을 쳐야 된다. 이러한 위기감이 굉장히 가득했던 때가 바로 오늘 이 말씀 이전에 나와 있던 말씀의 배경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야곱과 야곱의 가정에 너무나 큰 위기가 찾아왔던 때였다라는 거예요. 그 위기가 찾아왔던 때, 그 고난이 찾아왔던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베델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장 일 절 중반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서 베델로 올라가 거기에서 살아라 라고 이야기해요. 베델로 돌아가서 네가 나를 경험하고 체험했던 그때를 다시 한번 되뇌이면서 내가 너를 끝까지 지켜줄 터이니 너는 힘을 내라 라는 그 마음가짐을 갖고 다시 돌아와 살아라가 아니에요. 그냥 베델로 돌아가서 거기에서 살아라 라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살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금 그 자리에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예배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즉 베델이라는 곳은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 그 능력을 경험하고 그 자리에 단을 쌓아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곳인데, 다시금 그곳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아라 라는 말씀을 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와 연결되어서 이 절 말씀을 쭉 보면은 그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들은 야곱이 어떠한 일을 가장 먼저 하냐면은 이 절 중반에 보면 나옵니다. 너희가 가지고 있는 이방 신상들을 다 버려라. 몸을 깨끗이 씻고 옷을 다 갈아입어라 라고 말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온 가족들에게, 온 식솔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까지 하나님 이외에 섬겼던 우상들을 다 버리고 몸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해라. 이제 우리가 다시 베델로 돌아간다 라고 온 가족들에게 야곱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았을 때 비록 야곱에게 지금 있는 고난과 역경이 자신들이 이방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어서 그들의 손에 죽임당할 수 있다라는 위기도 분명한 위기였지만 더 큰 위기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 큰 위기는 무엇이냐? 바로 그들이 이방 사람들과 함께 뒤섞이면서 하나님 이외에 다른 우상신들을 가지고 있었고 섬기고 있었던 일들이 그 야곱 가정 안에 일어나고 있었던 거죠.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으로 말미암아 베, 야곱을 통하여서 베델로 돌아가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신 그 진정한 목적과 이유는 너희들이 다시금 정결함을 입고 다시 나와 함께 거했던 그 자리로 돌아가야 하고, 돌아갔다가 다시 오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끝까지 거주하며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위기와 고난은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 육신의 질병이라든지 혹은 사업의 어려움이라든지 혹은 자녀들이 잘 되지 못한다라는 안타까움 속에서 나타나는 고난, 그러한 고난과 그러한 위기보다 훨씬 더 우리가 더 생각하고 더 바라보아야 할 영적인 위기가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바라보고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시금 그 베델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자리로 오기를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며 우리를 이끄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로 돌아가기 위한 조건은 바로 이제까지 내가 가지고 있었던 세상적인 욕심들, 내 자아들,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의지했던 세상의 모든 경험들과 내가 가진 능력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하게 정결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고 바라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저의 인생 속에서 정말 이와 같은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고 만났던 그때를 떠올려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를 떠올려 보니까 미국에 처음 왔던 때였어요. 이방 나라에서 살아간다라는 것, 또 언어도 통하지 않고 문화도 익숙하지 않은 곳에서 내가 한국에 있을 때에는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었고 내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었고 다시 말하면 무시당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는데 다른 나라에 와서 살다 보니까 그러한 자존심, 자존심도 내려놓아야 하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살아가기 힘든 상황 속에서 그 어려운 마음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던 그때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게 되었습니다. 유학생으로 와서 학교에 있었던 조그마한 채플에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눈물로 기도했던 그때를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그래, 그때는 내가 정말 하나님밖에 의지할 게 없었지. 지금은 이것도 조금 생각할 수 있고 저것도 좀 의지할 수 있고 이것을 저것을 통하여서 내가 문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같은데 그 당시에는 내가 붙들 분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었기 때문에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의 저의 모습이 저도 모르게 부끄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게 순수하게 하나님만을 찾았던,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 내 기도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내가 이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간절하게 부르짖었던 그 뜨거운 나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갔는가? 저의 마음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을 다시 한번 경험하고 묵상하길 원하시고 그 자리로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로 돌아가겠다라는 결단함을 가지고 내가 그래, 다시 한번 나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야지, 내가 세상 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해야지, 세상이 주는 기쁨과 육신의 정욕이 주는 그러한 마음들을 뒤로하고 영원한 것을 내가 의지하며 살아가야지 라고 다짐하고 돌아가기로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셔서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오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길을 떠났다. 하나님이 사방에 있는 모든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 떨게 하셨으므로 아무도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들이 이제까지 자신들이 잘못 살아왔던 모습들, 이방신들도 함께 하나님과 섬겼던 그러한 두 마음을 품었던 욕심들과 죄악들을 철저하게 하나님께 회개하고 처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예배했던 그 베델로 돌아가고자 작정하고 모든 짐을 싸서 베델로 돌아갈 때에 세상 그 누구도 그들을 방해할 수 없었고 그들의 길을 막는 자가 아무도 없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그 자리로 돌아간다는 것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오늘 야곱과 그의 자손, 자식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곳에서 이루고 있었던 나의 모든 것, 나의 사람과의 관계, 나의 집, 나의 터전, 이 모든 것을 다 뒤로 한 채 베델로 돌아간다. 베델이라고 해봤자 아버지의 베델인, 베델인 것이지 자식들의 베델은 아니잖아요. 베델로 돌아간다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 굉장히 큰 도전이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내가 이 자리에 머무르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고 내가 이 자리에 머무르다 보면은 나의 육신이 해함을 당할 수 있고 이방 사람들에게 또 나의 영혼까지도 다 하나님 이외의 신들에게 빼앗길 수 있다라는 위기의식을 가지고 그래, 내가 비록 이곳이 익숙하지만 내 모든 것을, 내 모든 자리를 털어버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베델로 정결함을 가지고 나아가겠다라고 결단하니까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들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가장 큰 관심을 가지시는 게 무엇이냐면, 물론 우리가 잘 살고 건강하게 살아가고 우리의 삶에 문제없이 살아가는 걸 원하시죠. 하지만 가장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아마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는 삶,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원하시고 가장 기뻐하시는 거라 대답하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 나의 삶에 조금 어려움이 찾아와도 내가 비록 세상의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살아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것이 내 삶에 가장 복된 것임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비록 지금 그곳에서 머무는 것이 너희의 육, 너희가 기뻐하고 즐거운 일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곳 정결함이 있는 곳, 나와 함께하는 곳, 내가 너를 지켜 보호하는 이 베델로 돌아오는 것이 가장 복된 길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그의 가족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그들은 순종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라는 것, 우리의 결단 없이, 우리의 순종 없이, 우리의 내어버림과 내려놓음 없이 이루어지지 않음을 반드시 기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상과 하나님 동시에 절대로 섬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부귀영화, 내가 세상적으로도 잘 살고 내가 믿음도 잘 유지하며 살아가야 되겠다. 너무나 좋죠. 하지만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부자가 낙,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마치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라는 성경의 말씀과 같은 맥락입니다. 세상에서 누리고 싶은 것, 내가 얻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다 갖고 편하게 쉽게 좋게 좋게 살아가면서 신앙생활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그거는 착각이고 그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교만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고 포기함과 내려놓음, 자존심이고 뭐고 다 땅에 내려놓은 채 묵묵하게 걸어가야만 했던 그 길이 예수님께 맡겨진 소명의 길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하게 돌아가는 그 베델의 자리로 돌아가는 그 길은 내려놓음의 길이고 포기의 길이고 내 시간과 내 열정과 내 에너지를 쏟아야 하는 자리가 되어진다라는 것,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거죠. 그런 것 없이 그저 편하게 쉽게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하죠. 그래, 그때가 좋았지. 하지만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지 않나. 그러니 그냥 좋은 생각, 좋았던 경험으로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분명하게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가장 귀한 가치관으로 가지며 살아가느냐? 분명하게 우리에게 물어보실 때가 온다라는 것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물어보셨을 때 하나님, 아직 저는 세상이 더 좋습니다. 저는 아직 내가 가지고 있는 명예와 물질과 내 능력을 의지하고 더 누리다가 살아가고, 누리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나의 인생이, 나의 생명이 언제 꺼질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는 내가 가진 정체성, 즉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해 나가시는데 나는 누구인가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놓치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서 세상 부귀영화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한 자로서, 빛의 자녀로서 세상의 어둠을 밝히며 예수를 쫓아가기로 결단한 사람으로서 살아간다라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분명하게 붙들고 살아가야 세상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기우뚱 넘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맡겨진 사명을 완수하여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다들 잘 아시는 영화겠죠. 죽, 죽은 시인의, 시인의, 시인의 사회라는 그 영화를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영화의 배경은 천구백오십 년대에 미국의 엄격한 그 보수적인 남자 학교를 배경으로 한 영화입니다. 그 학교의 영어 교사였던 존 키팅이라는 사람이 이제 학교에 부임하게 되면서 학생들에게 철학적인 질문들과 또한 삶 자체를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러한, 어, 인식들을 갖게 하기 위한 많은 가르침을 주죠. 그래서 스스로가 나는 누구인가를 발견하게 하고 진정한 자유와 꿈을 추구할 수 있도록 이제 가르치는 그러한 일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다들 많이 익숙하게 들었던, 들으신 것처럼 그 선생님께서 하신 학생들에게 까르페 디엠이라는 말 하잖아요. 현재를 즐겨라, 뭐 미래는 방탕하게 살아라는 의미로 우리가 약간 변질되어서 지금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하지만요. 까르페 디엠이라는 것은 현실, 지금 현재를 내가 직시하면서 이 현재의 순간과 시간 속과, 시간과 공간 속에 나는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알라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이러한 이야기들을 가-, 학생들에게 가르침을 주면서 이 강압적인 환경과 맞서 싸우려는 그 노력들을 하게 만드는 그러한 학생들이 변화되어지게 되는 그러한 내용의, 어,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서 잠깐 짤막하게 이 영상을 잠깐 보시면서 우리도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선생님이 던지는 그 질문과 이야기들 속에서 나는 정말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소리가 나와야 돼요, 지금.
Medicine, law, business, engineering, these are noble pursuits and necessary to sustain life. But poetry, beauty, romance, love, these are what we stay alive for. To quote from Whitman, O me, O life, of the questions of these recurring, of the endless trains of the faithless, of cities filled with the foolish, what good amid these, O me, O life? Answer, that you are here, that life exists and identity, that the powerful play goes on and you may contribute a verse. What will your verse be?
이 이야기와 같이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너무나 놀랍고 존귀하게 창조되어진 하나님의 정말 걸작품들이다라는 사실을 세상이 왜곡하고 실패자라고 낙인 찍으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도록 막고 방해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그 누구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모든 분들을 하나님은 가장 귀하고 가장 존귀하고 가장 복되다라고 칭하신 분들이심을 반드시 기억하며, 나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판단하는 것처럼 세상이 나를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 놀라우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머니의 태종, 태중부터 또한 태초에 모든 천지 만물이 창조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지명하셔서 창조하신 놀라운 사람임을 스스로 외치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형상을 되찾아가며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경험했던 그 순수한 시절을 다시금 그리워하고 그 자리로 돌아가겠노라 결단하고 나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의지했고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하고 체험했던 그 베델의 자리로 우리가 다시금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곡한 외침과 그 메시지를 이 시간 우리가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세상의 부귀와 영화, 또한 세상적인 성공과 또한 명예와 내가 가진 많은 것들 때문에 그 하나님을 순수하게 섬기고 사랑하였던 내 마음이 왜곡되고 변질된 채 살아갔던 반쪽짜리 신앙인이었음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금 순수함으로 돌아가겠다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나아가고자 애를 쓰고 마음을 합하는 우리 온 교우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칭찬하여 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그 베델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결단함이 열매로 맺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두가 세상이 이야기하는 대로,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그저 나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존귀하게 구별되어진 삶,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놀랍도록 사용하시고자 세우신 나라는 정체성을 회복하는 그 베델의 자리로 결단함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이 기뻐하는 대로 살아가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삶, 하나님의 놀라우신 소명을 나의 삶을 다하여 이루어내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지키시고 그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